안녕하세요. 저는 성남시 수진역 인근에 위치한 코아루부동산 대표 김병호입니다. 오늘 저희 부동산 소개와 저희 부동산에 위치한 수진역코아루천년가 오피스텔에 대하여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
수진역코아루천년가 오피스텔은 팔 호선 수진역에서 도보로 이 분 거리에 위치한 초역세권 오피스텔입니다. 또한 분당선 모란역과도 가까워 더블 역세권의 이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이천십구 년 팔월에 준공된 이 오피스텔은 지하 육 층부터 지상 십사 층 규모로 총 사백십구 세대의 오피스텔과 스물네 개의 상가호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수진역코아루천년가 오피스텔은 전용 이십이 제곱미터에서 육십삼 점 팔 제곱미터 사이의 넉넉한 실면적을 자랑합니다. 이제 저희 부동산 내부입니다. 오피스텔 구성은 원룸, 일 점 오 룸, 투룸 등 다양한 평면 구성을 해 기존의 원룸의 단조로움을 해소했습니다. 주변에 성남시 의료원, 이마트, 중원구청, 롯데시네마, 성남종합운동장 등 다양한 생활편의 시설이 위치해 있습니다. 일 층에는 무인택배 보관함과 같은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으며 보안시설도 갖추어져 있습니다. 또한 건물 내 식당과 편의점, 미용실 등의 상가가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. 일 세대 일 주차가 가능해 입주민의 주차 편의를 고려했습니다. 추가 주차 비용도 한 대당 삼만 원으로 주변 시세에 비하여 많이 저렴한 편입니다. 임대 수요가 많은 지역으로 현재 공실이 없는 상태로 투자와 실거주 모두에 적합한 오피스텔입니다. 특히 성남 판교, 분당, 강남의 직장인들에게 인기가 높습니다. 지하 일 층에는 휘트니스 센터가 있어 입주민에게 무료로 개방하고 있습니다. 수진역코아루천년가 오피스텔은 우수한 입지와 편의성, 그리고 투자 가치를 모두 갖춘 매력적인 주거 공간입니다. 부동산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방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